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한국에서 가장 판매량이 높은 대형 세단이죠. 그랜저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오늘 차량은 기름값 걱정 없이 편하게 타실 수 있는 LPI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준비한 차량 소개부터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그랜저 HG LPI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연식이 13년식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세로 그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 옵션으로는 또 위쪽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또 동급 매물들 시세 대비해서 100만원 정도 저렴한 금액으로 저희가 가져왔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넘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3년 3월에 등록된 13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99만원, 799만원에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한번 준비해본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은 누구나 좋아하는 이 흰색 바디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꿀조합으로 한번 가져와 본 차량이고요. 먼저 앞쪽에 틴팅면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이나 앞쪽까지 어디 크랙 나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요. 좌우측 하단부까지 전혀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잘 유지 중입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롬형 그릴 또한 정말 세로 그릴로 좀 더 세련된 디자인과 크롬 재질에 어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좌우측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정말 연식 대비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하단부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추가적으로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정말 사선에서 비춰보고 있는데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정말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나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 확인해 봤을 때 가장자리 부분에만 약간씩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휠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 뒤쪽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가장자리 부분에만 자잘하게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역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 이 차량 저희가 입고되자마자 촬영을 진행하기 때문에 뒤쪽에 아직 작업 전인데 출고 전에 작업을 다 마치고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요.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역시 앞쪽과 마찬가지로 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가스통이 있지만 좌우측으로 폭이 좀 더 빠져 있기 때문에 적재 공간 충분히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안쪽으로 이 트렁크 내장재 확인해 봤을 때 잔 스크래치나 오염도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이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정말 단차나 굴곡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도색 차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탑승에 앞서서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이 13년식의 차량이지만 잔주름들 약간씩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 모두 이렇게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앞쪽으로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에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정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 차량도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여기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잘 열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열리거나 닫히면서 따로 레일에 걸리는 잡소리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뒤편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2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GPS까지 잘 잡아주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각종 라디오, 미디어 퀵 버튼들과 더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기어노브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우측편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봐 드릴 텐데요. 핸들 우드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죽이 어디 까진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들 열선 버튼, 아래쪽으로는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과 볼륨 조절 버튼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이 조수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앞쪽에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를 15만 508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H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바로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또 머리 공간까지 정말 넉넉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armrest 쪽 봐주시면 이렇게 전좌석 열선 시트 모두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앞쪽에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2열 시트도 2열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도 정말 타고 내리는 쪽에 잔주름들 약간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모두 이렇게 코일 매트 깔면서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관리 상태까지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제 머리 위쪽으로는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2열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2열에서도 전혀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위쪽으로 헤드라이닝도 좌우측 앞쪽까지 전혀 오염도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 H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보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V6 LPI 차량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 그랜저 HG LPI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3년 3월에 등록된 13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99만원, 799만원에 정말 동급 매물들 대비 100만원 정도 저렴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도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